오늘 본문 이전에 이 한나라고 하는 여인은 아이를 낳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아이를 낳는 게 너무 중요했던 그 시대 속에 아이를 낳지 못함으로 인해 아이를 낳은 다른 그 부인으로 인한 고난 속에 있었던 여인이 한나였습니다. 그 한나가 당시에 하나님께 간곡히 기도하며 통곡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아이를 주시면 주님께 바치겠다 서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한나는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이를 낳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그 아이를 성전에 데려가 제사장에게 맡기고 그 아이를 하나님께 드린 이후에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 오늘 한나의 기도라고 하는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한나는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어떻게 고백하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4절과 6절을 보면 한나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은 생사를 결정하는 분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하고 살아가게 만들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그리고 5절 앞부분과 7절을 보면 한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사람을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사람의 경제적 여건을 결정하는 분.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리고 마지막 5절 뒷부분하고 8절을 보면 하나님은 한나에게 있어서 사람의 사회적 위치를 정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결국 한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고 인간의 생사를 정하고 사람의 경제적 여건을 결정하고 또 사람의 사회적 위치까지 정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이 한나가 믿었던 하나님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한나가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유, 그렇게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고 받아들이는 이유는 자신이 자녀를 낳지 못하는 그 처지에 있었던 그때를 하나님께서 바꿔주신 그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나가 고백하는 그 하나님, 우리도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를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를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신다. 여러분, 우리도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우리도 믿고 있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 늘 물질과 생명과 건강과 사회적 성공을 위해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이 한나의 모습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한나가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있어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한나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한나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자녀가 없을 때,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한테 자녀를 주셔서 내가 그 고난의 삶에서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 고난의 삶에서 탈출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한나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나의 이런 모습이, 이런 감사와 은혜를 기억하는 모습 여전히 있습니까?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을 보면 여러분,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한 마을에 들어서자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소리 지르며 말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말합니다. 너희가 이제 다 치료됐으니 가서 검증 받아라, 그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중에 자신들의 몸이 깨끗하게 치료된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치료된 걸 보고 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에게 다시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누가복음 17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다 깨끗함 받았는데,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왜 너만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하느냐? 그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주님께 받는 그 은혜와 우리의 삶에 쏟아지는 그 주님의 손길이 너무 당연하다 여기며 그저 누리기만 하는 것 같습니다. 나는 당연히 받아도 되지. 당연히 주님은 나한테 이런 거 주셔야지. 그래서 그 은혜가 우리는 너무 당연해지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누가복음 17장에 그 나음 받은 자, 돌아온 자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아홉은 어디 갔느냐? 왜 그들은 감사를 표현하러 오지 않았느냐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주께 받은 은혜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까? 과거에 그렇게 하나님께 무릎 꿇고 매달리면서 기도해서 간구해서 얻었던 그 은혜 여전히 감사하며 주님의 은혜 기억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한나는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고백하면서 9절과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은 잠잠하게 하시리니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들은 인도하시고 악인들은 깨뜨리실 것이다. 더 쉽게 거룩한 자들은 오늘 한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계속 베풀어 주실 것이고 악인들에게는 그렇지 않으실 것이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10명의 누가복음에 나오는 10명의 나병 환자, 여러분 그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했습니다. 그 한 명에게 주께서 누가복음 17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다른 이들은 그저 몸의 나음을 입었을 뿐입니다. 감사를 표현한 그 한 명, 그 한 명이 들은 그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기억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거룩한 자들, 한나가 말하는 그 거룩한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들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정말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 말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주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그 은혜 기억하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은혜 진짜 기억하고 있습니까? 이 자리에 있을 수조차 없는 우리가 주께 예배할 수 있게 된 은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구원받았던 은혜, 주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 진짜 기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노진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책 중에 예배사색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월드비전 총재였던 리처드 스턴스가 2010년에 아이티에 지진이 일어나고 1년 후 그곳을 방문했습니다. 교회 건물들이 무너져 교인들은 텐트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한 예배 처소에서 스턴즈는 두 아이의 엄마로 32살 된 데모시 루파인이라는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은 지진으로 무너져 내리는 빌딩에 깔려 오른손과 왼쪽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찬양할 때는 남은 한 손을 들고 찬양했습니다. 스턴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두 아이의 엄마로 한쪽 팔과 다리를 잃어버리고 직장을 잃어버렸는데도 여전히 예배할 마음이 있다는 것이 의아했기 때문입니다.
루파인의 예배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은 스턴즈는 예배 후에 그 여인을 찾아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루파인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작년 1월 12일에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오늘 제가 진심으로 기쁘고 감사한 것은 주님이 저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주신 것 때문입니다. 당장 천국에 가도 되었을 나로 하여금 이렇게 더 살게 하신 것은 두 딸을 키우라는 사명과 몇 년 더 이 땅에서 주를 섬기라는 하나님의 뜻으로 압니다. 사는 게 힘들기는 하지만 저는 제가 받은 구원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새 감사에도 조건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내가 누구보다 더 많은 은혜를 받았는가? 내가 저 사람보다 물질이 더 많은가? 내가 저 사람보다 사회적으로 더 성공했는가? 내가 저 사람보다 더 건강한가? 내가 저 사람의 자녀들보다 내 자녀들이 더 잘 자랐는가? 그래서 주님께 받은 은혜를 계속 비교해 나갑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가 저 사람보다 많으면 그때서야 우리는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받은 가장 큰 그 은혜 정말 잊어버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죽음에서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 우리가 입으로 찬양은 하지만 정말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쉴 새 없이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드는 그 삶, 때로는 주님을 기억하는 삶조차 쉽지 않은 그 삶, 그 삶 속에서도 여전히 구원의 은혜 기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한나가 자식 없는 삶을 참 오랜 기간 이어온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기도가 참 오랜 기간 들어지지 않을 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나의 기도 속에 그 고백한 말씀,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주님 앞에 거룩한 자들을 지키실 것이요. 그리고 여러분, 때로는 지금 내 삶 속에 정말 험한 시련과 풍파 몰아닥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그 한나에게도 자식이 없어서 괴로웠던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때를 지나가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발을 지켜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주께서 우리에게 이미 갚을 수 없는, 셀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어려움으로 인해 내가 받은 은혜가 다른 사람보다 적어 보임으로 인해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 정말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 지금 내 삶이 괴롭고 어려울 때마다 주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시 한번 감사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 삶 속에 행복과 평안이 밀려올 때에 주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로 인해 다른 사람들을 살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